야, 이 삼촌 또 나오셨네. <coughs> 많죠?
우리 생일청 어렵거든.
깨끗하게 얼었네.
진짜 잘 보니까 하는 거.
근데 물이 탁하다. 위에 공사해서. 여기 밑에 있다. 헐, 아이고, 가물치가 왜 여기 죽어있냐? 위쪽에 공사를 해가지고 이쪽에서 공사하면서 데미지 입어서 죽었나 보네. 와, 물 진짜 깨끗하게 얼었어요, 여기. 고기를 찾아야 되는데 고기가 안 보이네. 왜 손 시려. 와, 춥다. 저는 준비를 안 해와가지고 오늘은 구경만 하겠습니다.
어이,
어이구, 뭐 간다. 잉어겠다, 잉어. 잉어 떼들. 오, 잉어 봐. 우와, <laughs> 오, 잉어 엄청 많다, 엄청 많아. 아, 요놈 새끼들 안 멈추네.
이렇게 저기 어디 있어? 이렇게 떼고들이 있을 것 같아.
잉어요? 잉어 지금 내가 쫓아갔어. 저쪽으로 있어. 많이 갔어, 엄청 많이.
흙탕이 다 나왔어. 그러니까 10개 있어, 고기들이 여기 있어.
예.
이거 제일 큰가 봐.
아유, 흙탕물 다 내놔서 여러분들. 와, 여기 밑에 지금 흙탕물 나는 게 다 잉어예요. 여기 다 있다, 삼촌. 여기, 여기.
잘 봐야지, 저거. 이렇게
엄청 많아, 여기. 와, 뭉게구름처럼 폈어. 와, 잉어 크다.
엄청 커.
예, 우와. 야, 엄청 크네. 일로 갔다. 야, 붕어, 잉어. 와,
이거 방치도 못 잡겠어.
얘네들 있으면 못 잡아, 안 보여서.
그러니까 서울에서 쌍놈들이.
와, 오늘 영하 11도, 12도까지 떨어져가지고 손이 시려워요, 손이 시려.
여기 있는데, 와, 여기 있는데 지금 요놈 잉어 새끼들이 이거 다 흙탕물 내놔가지고 잡기가 쉽지 않아요. 얼음은 엄청 깨끗하게 얼음.
여기 있어. 여기다 가물치 하나.
오, 가물치다. 아, 근데 너무 작다. 작아, 작아.
저거 뭐야, 저거 또 왔어.
다 잉어야, 잉어. 에이, 얘는 너무 작다.
작은 잡아.
와, 가물치 크다, 크다, 크다. 한참 가물치 엄청 커, 엄청 커. 얘 한 7자 되겠다, 7자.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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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고.
가물치.
어우, 크다. 엄청 크네.
오늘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응. 아유, 아유, 아유. 여기 가물치. 안 움직인다. 어우, 두 마리. 얘는 너무 작다. 넌 가라. 얘는 제법 커요. 한 6자? 이야, 가물치 엄청 많네. 가물치도 개체수 조절이 필요할 것 같아. <laughs> 너무 많아서.
가만히 있을 때 한 번 잘 잡았어야 되는 건데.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아유, 아유, 간다. 삼촌 쪽으로 간다. 아, 앞에, 앞에.
아, 강했어. 어이구, 이것도 크다.
오, 얘도 크다.
어우,
에? 아, 일로 가면 끝인데.
엄마 안 되는데. 아, 이상한 데 도망가네.
섰다. 안 섰다.
이것도 그런데.
야, 여기 또 있어. 두 마리야, 가물치.
두 마리야.
<laughs> 에이, 일로 가면 뭐 끝이야. 못 잡아, 못 잡아. 와, 붕어들 봐. 누치, 붕어.
한 마리 싸우면 다 싸우지 저 안에서 한 10마리 다 싸우지 말고.
와! 저 삼촌이 겨울만 되면은 그냥 하루 종일 잡으러 다니셔요. 이게 너무 재밌대. <laughs> 하긴 저도 마찬가지지만, 예, 이렇게 겨울에 또 즐길거리가, 시골에서 즐길거리가 있는 거 자체가 너무 좋은 거예요. 겨울에 농사 끝나고 할 게 없잖아. 그러니까 이런 소소한 재미로, 예, 하는 거니까. 와, 여기도 가물치, 이쪽에도, 여기도 가물치. 가물치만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삼촌한테 안 알려줘야지.
당시 여기 하나 또 있었어요. 생김새가. 여기 있다.
아, <laughs> 발견하셨네. <laughs> 작아. 작아, 작아.
커, 큰 거. 이거 큰 거, 큰 거.
에이.
큰 거, 큰 거.
더 큰 거 잡아야지, 삼촌.
더 큰 거.
내 더 큰 거 찾아줄게. 작은 건 잡지 말자고요.
아니요, 큰 거, 큰 거, 큰 거.
커요?
큰 거. 아, 큰 거.
<laughs> 아, 못 살겠다. 움직였어, 움직였어. 움직였어.
아, 그 참, 가물치 이렇게 속색이네.
안 돼, 안 돼. 또 움직였어, 또 움직였어.
또 옮겼어?
큰 거 잡아요, 큰 거.
큰 거야.
얘 작아. 5자밖에 안 되는구만. 삼촌, 이거 잡으셔, 이거. 삼촌. 이거, 가물치. 얘가 더 크다.
뭐 커?
얘가 크다. 얘는 안 놓친다, 얘는. 타이어 옆에 딱 붙어있잖아.
오, 이거 더 크다, 더 커.
와, 여러분, 메기, 메기, 메기. 네, 꼬리가 없네? 메기가 꼬리가 없어, 근데. 메기가 꼬리가 없어요. 이거 저희 수달이
어우, 아, 누가 찍을 줄 알네.
꼬리만 떼먹다가 도망쳤나봐. 와, 누치.
이거 뭐야, 여기, 여기.
누치들 보소. 아, 여기 안 보이네.
여기가 있어.
거기다 있어요?
여기가 있어.
있으면 뭐해, 보이질 않는걸. <laughs> 아따, 한 놈 크네. 오, 메기도 엄청 크네.
큰 게도 네 개 서야 되네.
메기 엄청 큰 거예요.
아, 이제 무거워서 더 이상 잡지도 못해, 이제.
어?
오다 빠꾸나.
<laughs>
저 바구니 다 싣고 다니는 건데.
어.
어.
그래, 이제 그만 가셔. 내 것도 남겨놔야지. 삼촌 다 잡으면 어떡해. 삼촌 많이 잡으세요.
아, 그래.
적당히 잡고 가셔. 내 거 남겨놔.
어, 내가.
예.